주행심사 삼 경주 아홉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주반선두 한가운데서 사 번 일 급 비상과 오 번 대륙질주 두 마리가 빠른 출발로 사 번, 오 번, 이 번, 삼 번 네 마리가 앞섭니다. 바깥쪽 이소연 기세 사 번 일 급 비상, 외곽으로 구 번 스트롱포스가 빠르게 진입하면서 사 번, 칠 번, 구 번, 삼 번 그들을 구 번, 팔 번, 이 번 순으로 순연결됩니다. 바깥쪽 칠 번 태상노군이 선두권에 합류하고 있습니다. 나윤학세 칠 번 태상노군 반마신차 앞서 있고 사 번 일 급 비상이 이 위권 밀린 가운데 삼 위권과 역시 삼 마신차 격차 벌어집니다. 칠 번 태상록은 지능바람과 황자매의 자마 열두 살짜리 거세마로 부담 중량은 오십사 킬로그램, 장기 휴양 도래마로 재심을 받고 있는 말입니다. 삼 번 제주정상 성읍오름과 을지무적의 자마 일곱 살짜리 수말로 부담 중량은 오십사 킬로그램, 역시 장기 휴양 도래마로 재심을 받고 있습니다. 바깥쪽 나윤학의 칠 번 태상록은 안쪽 사 번 일 급 비상, 삼 번 제주정상이 삼 위권에 밀려있고 그 바깥쪽 팔 번 찬스왕이 삼 위권, 사 번, 칠 번, 팔 번, 삼 번 네 마리 말 먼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